몇 평이죠, 이게?
세 평이에요.
세 평. 그래서 왜 안 오시나?
예.
음, 세 평. 음. 그렇구나. 그 따로 구분돼서 호수가 있는 거죠?
예, 예.
호수가.
예. 이게 삼십이 다시 일인지래요.
저희가 이제, 예, 그래서 등기가 따로 나 있고, 어, 삼십이 다시 일 정확하게, 정확하게 그래요?
등기가 따로 나 있죠? 예, 예, 예. 예. <laughs> 계약서를 가져올 걸.
여기 이제 그, 하다면, 하려고 하면 이제 협동조합 사무실을 하려고 그러거든요.
예. 예, 그거 하세요.
협동조합 사무실.
이거 있어요.
그래서, 어디?
관리 사무실.
에, 관리 사무실 있는데, 이제, 아니, 저희가 하려고 하는 게 협동조합이라고, 협동조합.
예.
여기다 하려고 하는 사무소, 사무소 이름이 강릉부동산협동조합.
아, 그래, 예. 이름이 잘해보세요. 돈짝이에요. 그 잘한데, 우리 아저씨가 <laughs> 사남매 제가 낳았거든요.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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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아들, 딸이 넷이니 공무원이 힘들잖아요. 애들은 공부 잘하고.
예. 예.
공부는 날로 잘하고.
아, 사모님 지금 여기서 뭐 했어요?
그런데, 예, 식품가게 했어요.
그 전에? 식품 가게 했어요?
예.
아하.
처음에 남들은 저 집에 왜 저거 할까 해도 작은 돈이 큰 돈이 되거든.
어. 어.
봉급이 남아나니까 재밌더라고요.
어.
뭐 투자했는데 솔솔 돈이 들어오더라고요.
어. 어.
그래, 누구 들어와도 여기서 아주 물 피는 사람 하나 있었는데 돈 벌었다는데 사기당했어.
어? 어.
머리가, 머리가 아주 바보래가지고 사기당했어. 돈 있다는 소문을 내면 안 되거든요.
아, 그랬어. 예, 그렇구나.
예.
전기, 물, 전기나 이런 것은 따로, 다 따로 계산이 되나?
다 들어와 있어요. 예, 예, 예. 지금 여기 차단 요로 해놔서 그러지.
계산이, 예, 예.
어디를 누르면 안 되는데, 여기가.
그건 올, 이거, 이거, 요것이 이제 올리면, 올리면 다 되겠지.
예, 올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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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요것은 뭘까? 요것도.
이거 모르겠어요.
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요건 내려놓으라 하더라고.
어, 요거 내려놓고.
예, 우리 이것도 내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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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수도가 있는데 필요하시면 쓰시고.
그렇죠, 뭐. 이제, 아니, 제가 이제,
합동 사무, 사무실?
예, 일단 여기 잡아놨구나.
건설사예요?
아니, 부동산 중개업이에요. 부동산 중개업 하는 사람들이, 그, 한, 지금은 여섯 명이지만, 여섯 명이 이제 합동을, 예.
제가 우리 아저씨가 공무원인데 일을 따놨거든요.
공무원? 예, 아, 그래요?
그래서 여보, 난 당신 소지품하고 여보는 이달까지 안 나가면 소지품 갖다 놓을 거야. 당신 놀아도 이건 안 나오겠어.
어, 어, 어.
그랬더니 돈 많이 벌고 그 면허를 정리해놨어요. 지금 그냥 조금.
몇 회 땄어요? 아니, 공인중개사?
일교를 땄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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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공인중개사? 아, 아, 그러시구나.
그래 내가 그거면은 될, 될 것 같은데 이랬더니 아무 말도 안 하더라.
근데 <laughs> 여기는 이제 중개업은 좀 안 될 것이고, 근데 이제 여기는 뭐 하려고 하냐면 컴퓨터 시스템을 다 갖춰놓고 지금 현재 각 지역에서 포남동, 입암동, 홍제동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지원하는 일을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할아버지가 보수적이에요. 안 돼요. 아, 그런 게 좋아요.
아주 여기가 해보세요.
음.
하여튼 재미있어요. 재미있어야지 또.
아, 그러면 이제 봤으니까 계약을 하려면 이제 사모님한테 전화할게요.
네, 보시고.
그리고 이렇게 아마 그
네. 그리고 문 열어놔도 그렇고 아침 나오시면 불 잠깐 떼지만 연료비 안 들어요.
연락이 안 들고
여기 여기 태양이 들고 제가 있어 보니까 여름에도 크게 덥지도 않아요.
여기 원래 유리는 하얀 거죠. 이거 벗겨내면 안에까지 보이죠.
열어 보이죠.
어? 그렇게 보이죠. 아니 이제 저희는 딱 해가지고 어 그냥 여기 이제 전산을 딱 넣어서 투명하게 다 보이게
투명하게 보이게 가실 때는 이래 해주셔야지.
그렇게 하면 되죠. 뭐 아니 일대일 하게 되면 한 몇 년 있겠죠.
예, 오래 좀 계세요. 오래. 예, 예. 아, 몰라요.
몇,
우리가 이거, 이걸, 이 시장 된 지 거의 삼십 년 되거든요.
예.
제가 한 칠 년 하다 집을 지었으니까.
이게 삼십 년 됐는데 한 칠 년 동안 여기서 장사하셨고, 근데 사모님 맨 먼저 했고, 제일 먼저, 음,
그러니까. 두 사람이 있었어요. 예. 교재사. 예, 제가 하다가 교재사, 학교 교장 선생님이 퇴직하시고 교재사라는 걸 여기다 하고 아주머니가 여기서 뭘 했어.
음,
같이 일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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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가 한 사람이 있고 두 사람이 교체됐어요. 다른 사람 다 비는데 저희는 계속 들어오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딱 들어오고 사무실에도 기분 좋잖아요. 문 딱 열으면서 들어오고 요동요동씩 뒤 다 빼서 사람들이 난리가 났었죠.
음, 음.
장사할 때. 좋은 거 갖다 놓으면 다 여기서 발이 묶이니까.
<laughs> 어,
여기 작다고 무시하면 안 돼.
그렇지.
사무실 뭐 인원이 많지 않고 다녀가시기만 한 사람들이라.
그럼요.
그래 괜찮아요.
아, 그리고 이제 이쪽에 있는 분들이 이제 보니까 뭐 이렇게 동창회 같은 게 있는데 그분들이 이제 다 부동산을 처분해야 될 나이가 돼서 그래서 이제 여기서 싹 해가지고 싹싹싹 나눠주려고 그래요.
많은, 많은 사람들이 있죠.
응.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면적이 다른 사람들에 비해 가지고 좁은 평수지만 얼굴을 크게 나타내가지고.
어. 예. 이제 저기 적지만 여기 이제 코너, 코, 코너고 그래도 그럼 그 말이 맞죠. 적은 것이 문제가 안 되지.
예, 예. 그리고 이걸 만약 코트 벗기면 가실 때 요대로 요 원상 복구 해주시고, 요 작은 거지만 이게 오십이만 원인가 들어갔어요. 이게 수리비가 요게.
어떤 게 수리비가?
예, 이게 이게 장난 아니더라고요. 이 벽을 싹 새로 요번에 새로 했잖아요.
어.
예, 벽을.
그 벽이 지금 벽도
벽이 음, 약간.
아 이건
그리고 저쪽에는 유리고, 그리고 이건 벽이고, 저 후에 이게 단열 이거 이거 판넬 들어갔어.
어 이건 벽이 예, 예, 예.
오셨으면 청소 새로 청소하는 거 그것도
그렇죠. 싱크대는 필요하면 쓰고 아니면 버리면 버리고.
쓰시고 안 쓰면 버리시고.
예. 네, 다 보았으니까 이제 연구를 해가지고 기획을 해서 <clears throat>
어.
윤광.